광주시당위원장 이병훈 의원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지난 4일 광주를 방문해가지고 5.18 묘소에서 헌법 전문에 5.18 정신을 수록하는 것에 적극적으로 찬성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2년 전에 5.18 정신은 자유민주주의 정신이고 우리 헌법 가치를 지킨 정신이므로 당연히 헌법 전문에 올라가야 한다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도 국민의힘도 지금까지 보여준 게 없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은 여당 정책은 현금, 민주당 정책은 약속어음뿐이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죠. 대통령과 여당 대표의 헌법 전문 수록 약속이 어음이 아니라면은 4월 총선에서 개헌을 위한 국민투표를 추진해야 합니다. 한동훈 위원장과 윤석열 대통령에게 제안합니다. 기존 헌법 전문에 있는 4.19 혁명 외에 5.18 민주화운동, 그리고 부마 민주항쟁, 60항쟁의 민주이념을 계승하는 헌법 전문 개정을 제안합니다. 3월에 국회 본회의를 열어 개헌안을 의결하고 4월 10일 총선에서 국민투표에 붙이는 정치적 결단을 내린다면 별도의 비용이 수반되지 않을 것입니다. 두 분이 하신 말씀이 립서비스가 아니라면은 책임 있는 정치인으로서 진정성을 가지고 있다면은 제안에 응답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